251번 가겠습니다. 자, 100 이하의 자연수 전체의 집합 S라고 할 때 N은 S의 원소이다. 즉 S는 뭡니까? 뭡니까? 100 이하의 자연수겠지. 이제 N도 100 이하의 자연수고. 자, 그렇게 돼서 K 이제 집합이 뭐냐면 K를 구하는 거예요. 이거 K. 그지? K도 100 이하 S의 원소니까 100 이하고 어떤 K냐니까 부연 설명이 로그 n 빼기 로그 2의 K가 정수가 나오는 거예요. 그지? 자, 이런 K의 개수다 이 말이지. 그래서 위에 거를 잠깐 좀 고치면 이렇게 위에 이렇게 돼 있잖아. 로그 2의 n 마이너스 로그 2의 K가 정수가 되는데 얘를 조금 더 고치면 로그 2의 위에는 K고 분모는 위에는 n이고 분모는 K가 되겠지. 자, 얘가 얼마냐니까 정수가 되는 거예요. 정수. 그지? 그러니까 얘가 뭐 2분의 1이 된다든지 아니면 K와 N과의 관계. 자, N도 1에서 100까지, K도 1에서 100까지, 뭐 100 이하의 자연수 뭐 이런 거잖아요. 그지? 자, 그래서 얘를 하나 드러났네. 얘가 이런 K의 개수지. 그래서 n이 뭐냐면 여기 fn 돼 있잖아. 이 n이 여기 있는 n이고 이 fn이 여기 있는 n이에요. 그지? 자, 그렇게 돼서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했네요. N이 f10이라고 하는 것은 n이 10이잖아. 그래서 로그 2의 k분의 뭐 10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가 정수가 되려면 여기가 뭐 2분의 1이 된다든지 4분의 1이 된다든지 2가 된다든지 4가 된다든지 뭐 이런 거잖아. 그래서 얘를 고쳐보면 k가 자, 여기에 있는 반이 될 수 있는 거는 뭐냐면 10보다 작은 수가 된다는 거는 예를 들어서 얘가 5라든지 5가 되면 2가 되잖아. 그래서 1 되고 그 다음에 얘가 10이 되면 k가 10이 되면 이것이 되고 그 다음에 10보다 좀 큰 거 10보다 커지면 2분의 1 되는 거니까 2배 이렇게 하면 20, 그 다음에 40, 그 다음에 80 이렇게 하면 8분의 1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돼서 이 k 개수가 1부터 100 안에는 5개다 이런 말이에요. 그지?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예로 든 게 99단 말이지. 얘도 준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홀수고 50이 넘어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로그 2에 99고 여기가 99고 여기가 K잖아. 그래서 얘가 K가 될 수 있는 게 뭐밖에 없어. 이 두 배 되는 것도 없고 반수도 없단 말이야. 이게 홀수기 때문에. 얘는 K가 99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1대 1 되어서 0이 되는 거잖아. 정수가 되잖아. 얘는 이거 딱 하나밖에 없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도 다시 보면 문제에서 fn이 1인 거잖아. 그러니까 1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로그 2의 K분의 n 되는데 이 n에다가 이제 얼마를 집어넣어야지 k가 하나밖에 안 나온다는 거지. 그죠? 약간 막연하게 되는데 어떤 거냐면 자기 자신 k가 이제 k가 n이 되거나 k가 n이 되면 k하고 n하고 똑같은 거는 반드시 나오겠지. 왜냐하면은 1부터 100, 둘 다 1부터 100 안에 있으니까 k가 n하고 똑같은 거거나 아니면은 k가 2배의 n이 된다든지 아니면 k가 2분의 1의 n이 된다든지 이렇게 하면 2분의 1의 n, 4분의 1의 n 뭐 이렇게 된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얘가 정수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딱 하나밖에 안 나온다, 안 된다는 것은 n하고 k하고 이렇게 똑같은 거 딱 한 개밖에 안 나온다는 말이에요. 2의 어떤 승이 되는 거, 이 로그 밑이 2니까. 자, 얘를 정수꼴로 만드는 게 얘 하나밖에 없다는 거는 이렇게 돼야 되겠지. 자, 그래서 조금 분석을 해보면 만약에 n이 여기 들어가는 n이요. 지금 얘를 구할 거야. 문제는 얘야. 얘가 되는 이게 1이 나오는 거지. 한 개밖에 없는 거. 한 개밖에 없는 거. 자, 얘가 1부터 예를 들어서 50까지다 하자. 50까지 하자. 그러면 자기 자신도 있겠지만, 자, 예를 들어서 로그 2에 얘가 만약에 한 40 정도 된다 이러면 얘가 k가 되는 게 40 자신도 있겠지만은 80도 있단 말이야. 두 배 되는 게. 그래서 50까지는 100까지가 두 배 되는 게 항상 존재하지. 그러니까 얘는 두 개 이상이란 말이야. 항상. 왜? 자기 자신도 있고 그 다음에 두 배 되는 것도 있으니까. 그쵸? 자, 근데 n이 만약에 50보다 커. 51부터 해가지고 100까지다. 100까지다. 이렇게 하면 얘는 두 배 되는 게 안 나와요. 100을 넘어가기 때문에. 51도 두 배가 되면은 100이 넘어가잖아. 그죠? 100이니까 넘어가잖아. 그러면 얘는 이제 자기 자신 또는 분수꼴로 나와야 된단 말이야. 4분의 1이나 2분의 1이나 뭐 이렇게 되는 건데, 그 여기 중에서 짝수 있잖아. 짝수가 들어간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로그의 2에 짝수다 이렇게 하면 56이잖아요. 그러면 얘가 k 이렇게 돼 있으면 얘가 k가 56도 있고 자기 자신은 무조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위에 있는 거에 반이 뭐고 23이지. 23만 되더라도 로그 2에 56에 20, 56, 56에 23이니까 얘가 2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1이 나오죠. 그지? 얘는 0이 되고 56일 때는. 그러니까 얘도 두 개 이상 된단 말이야. 그러면 위에가 이제 51부터 100까지가 자기 자신하고 같아질 수 있는데, 근데 두 배 되는 것은 안 나오는데 얘 중에서 짝수는 안 된단 말이야. 아, 그러면 결론은 딱 하나밖에 없지. 이 안에서의 홀수들만 되겠지. 홀수들.
그쵸? 홀수들이 이제 되겠지. 예를 들어서 로그 이런 거, 로그 2에 n이 만약에 53이다. 이렇게 하면 얘는 두 배 되는 것도 없고 여기에 반이 되는 것도 없잖아요. K가. 그치? 얘는 딱 뭐밖에 없니? 53. 얘 하나밖에 없는 거야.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결론을 짓습니다. FN이 다시 한번 풀면 FN이 얘가 1이다. 그러니까 설명이 조금 길었어요. 그죠? FN이 1이다 이 말은 로그의 2에 n이 들어가고 여기 n이 들어가고 k가 들어가는 이 k 값이 뭐가 된다? 하나밖에 안 나와야 된다. 이 하나밖에 한 개밖에 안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하는 건데, 그러려면 이 n의 값이 뭐가 된다? 51 이상의 51 이상이고 100 이하라 했으니까 이상 100 이하의 뭐가 된다? 홀수만 가능하다. 홀수. 자, 그래서 결국은 얘를 해석을 하면 50 이상 100 이하의 홀수가 될 때 K는 딱 하나 존재한다 이 말입니다. 자, 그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래서 답은 몇 개냐면 뭐 25개가 되겠죠. 25개. 그래서 답이 25개가 되는데, 자, 잘 보세요. 2가 있고 위에가 자, 홀수인 게 51, 53, n이 55, 뭐 쭉 가가지고 99까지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자, 얘가 몇 개가 나오는 거 홀수만 따지니까 25개 이 말이야. 25개. 25개인데 밑에 K도 얘를 반이 되는 것도 없고 K가 51에 반이 되는 것도 없고 두 배 되는 것도 안 나온단 말이야. 100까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딱 자기 자신 51일 때 51, 53일 때 53, 55일 때 55 이렇게 해가지고 딱 하나씩밖에 안 나온다 이 말이야. 자, 이런 것들이 51 이상 100 이하의 뭐고 홀수의 개수가 이와 같이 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 25개가 답입니다. 아시겠죠?